확인. 그냥.
아, 그냥 가는데? 어? 태우나요, 가나? 오케이, 돌린다, 돌린다, 차 돌린다.
오야, 뭐야. 형님 딴 데서 쏴요. 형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이스.
한 새끼, 한 새끼 잡아뜨렸어.
저 일단 누웠어요, 저. 여기 애들 안 보이거든요? 네.
아, 씨발.
아, 집 안에 있네. 형, 집 안에 있어요. 적팀 왔다. 집 뒤에.
한 명 또 있을 거 아니야.
네, 집 안에 있어요, 집 안에. 집 나왔어요, 제. 아직 안 나왔어요. 저 피 없어요, 이제. 피, 끝.
아, 씨발. 조금만 버텨라. 조금만. 오케이, 붕대 가지고 가. 피 채워, 피 채워. 이 씨발놈 잡아야 되는데 피 채울 게 없다. 살린 게 대단하지 않냐? <laughs>
네. 기절 시켰어요.
나이스. 아.
킬 떴어요.
잡았어, 잡았어. 와, 대박이다, 맞지? 씨발, 너 거의 죽을 뻔했잖아.
네.
아, 좀 더 앞, 좀 더 앞으로. 여기 형 서 있는 데다. 거기 그렇게 딱 짱박아놔. 좋다.
뒤에도 한번 보죠. 밑에 좋네요?
자리 잡을 만한 위치를 봐야지.
그 짝이랑, 아, 그 짝,
여기 좋다.
저 멀리서
여기 예술이다.
그 짝이랑 여기 밑에도 되네요.
배율이 좀 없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 8배율이 하나 있긴 한데 씨발 M4라서. 그리고 피 채울 게 없다. 아까 킬 로그 이상하던데. 아니겠지? 어? 거기까지 떨어지면은 올라갈 수 있어?
근데 여기 올라가는 데 있어요. 뒤에 보트, 뒤에 보트, 뒤에 보트, 뒤에 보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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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뒤에 어디 쪽에 있어?
네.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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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세대? 개피, 개피, 개피. 하나 kill? Kill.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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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저 뭐하는 새끼들이고 지금. <laughs> 존나 어이없네. 보트 소리가 들린 거예요.
바다로 간다.
네. 바다로 딱 봤더만 세워가지고 저 쏘더라고요. 한 발도 안 맞았어요. SE 이쪽에서 소리 들려요. 총소리. 파란ping. 산 쪽에서도 들리고.
일단 대기. 일단 대기.
대기 대기 김대기. 차 온다. 형 우리 있었던 곳 파란ping 정지할게요. 파란ping 쪽에 두 팀.
한 대. 두 대.
돌 뒤야?
네, 우측 돌 뒤, 나무 뒤, 컷!
어디야? 아.
기절 하나, 기절 하나. 저 나무 뒤, 나무 뒤. 우측 나무 뒤. 한 마리 더 있어요. 차 쪽. 한 대. 두 대. 세 대 컷. 다 다운인 것 같아요. 저쪽에. 좀 가야 돼요. 아, 잠깐, 버기.
야, 저 버기.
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누가 헤드샷으로 죽였네. 저 자리 가면 안 되네. 산 쪽에서 누가 보고 있나봐.
차소리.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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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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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바로 사망. Headshot, headshot, headshot 죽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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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실래요? 저쪽 붙을래요? 어떻게 해서든 들어가야 돼요, 저로.
차 타고 바리케이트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바리게이트 저 돌 뒤쪽에 시체 있는 거 보고 일단은 챙길 거 챙기고. 18초, 17초, 15초. 시체 안 먹을 거예요?
이제 못 먹어.
이거 대충 챙기려고 했는데. 있어요. 컷!
조심해, 조심해.
저쪽 차 들고 하죠?
아니, 일단 피 좀 채워야지. 차.
거기 싸요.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저기 언덕에서만 안 쏘이게 하면 돼.
형님 옆쪽에서 싸요.
엎드려 있으면.
옆쪽. 우리 쪽 아니고 옆쪽도 있어요.
아, 씨발, 피 채울 게 없어.
형, 구급상자 드릴게요. 구급상자.
어?
연막탄이에요? 연막탄. 산 쪽에도 있어요. 하나 뿌렸어요. 드링크 2개 뿌렸어요. 드링크 2개.
오케이. 엎드려 있자, 엎드려 있자, 엎드려 있자.
저기 N, 네. N 방향도 있고, 네, N 방향도 있고, 그 다음에 E 방향도 있어요.
아니, 지금 6명이라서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저 산 쪽. 일단 우리 좀 앞쪽으로 좀 가야 되네요.
차를 조금만 더 앞에다 세워놨으면 좋았을 텐데, 그지?
네.
스나 소린데 이거?
확실히.
하나 더 던질게. 근데 앞쪽이 언덕 쪽이라서 조금만 더 가면 돼.
N쪽, N쪽.
알아, 알아. 걔네 잡아야지. 뛴다! 쟤네랑 싸우나봐. 쟤네랑 싸우나봐. 엎드려, 엎드려.
네, 저 죽었어요, 죽었어요. 이제 60쪽인가 봐요.
앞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면 돼. 조금만 더 들어가면 돼. 들어와, 들어와.
네네네네, 알아, 알아, 알아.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앞쪽이 언덕 쪽이라서.
네.
보이냐?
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시켰어요. 형님, NE 쪽, NE 쪽, 나무 쪽, NE 나무 쪽, NE 나무 쪽.
오케이, 일단 죽였어. 오케이, 확인. 애니 나무 그 가운데 한가운데 저 나무?
그런 것 같아. 그쪽에서 일단 쐈어요.
오케이, 확인. 일단 가운데 나무 쪽으로 좁히자. 확인했지?
네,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바로 앞에 있어. 형 들이댈게. 먼저 들이댈게.
형, 잠시만요, 형, 잠시만요. 수류탄. 나이스.
좋았고.